여러분, 혹시 요즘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들어졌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무거운 물건을 들 때 어, 이게 이렇게 무거웠나? 하며 의외로 힘에 부치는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사십 대라면, 그리고 이런 증상들을 경험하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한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가족만 봐도 그렇습니다. 아버지께서 오십 대 중반이 되시면서 예전엔 이런 게 문제 없었는데 라는 말씀을 자주 하시거든요. 처음엔 단순히 나이 탓이려니 했는데 알고 보니 이건 그냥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매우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변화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근육이 줄어든다는 당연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 하필 사십 대부터 이런 변화가 시작되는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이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실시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사십 세 이후부터 매년 근육량이 평균 영 점 팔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영 점 팔 퍼센트라고 하면 별거 아닌 것 같죠? 하지만 이것을 십 년으로 계산하면 무려 팔 퍼센트, 이십 년이면 십육 퍼센트의 근육량이 사라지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오십 대부터는 이 속도가 더욱 가속화된다는 점입니다. 존스홉킨스 의과대학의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오십 대 이후부터는 매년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근육량 감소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사십 대일까요? 삼십 대까지는 괜찮았는데 사십 세를 넘어서자마자 갑자기 이런 변화가 시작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호르몬의 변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특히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 그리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변화가 핵심입니다. 스탠포드 의과대학 내분비학과에서 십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면 남성의 경우 삼십오 세부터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매년 약 일 퍼센트씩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는 핵심 호르몬인데 이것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근육량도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의 경우는 더욱 드라마틱한 변화를 겪습니다. 폐경기 전후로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는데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폐경기 여성의 근육량 감소 속도는 남성보다 이 배에서 삼 배 빠르다고 합니다. 하지만 호르몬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성장 호르몬의 분비량도 나이가 들면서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십 대에 비해 사십 대의 성장 호르몬 분비량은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감소합니다. 성장 호르몬은 단순히 키를 크게 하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성인이 되어서도 근육의 재생과 복구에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또 있습니다. 최근 엠아이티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사십 대 이후 근육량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은 호르몬 변화가 아니라 근육 단백질 합성률의 저하라고 밝혔습니다. 무슨 말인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근육은 매일 분해되고 다시 만들어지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젊을 때는 분해되는 것보다 새로 만들어지는 속도가 빨라서 근육량이 유지되거나 늘어나죠. 하지만 사십 대부터는 새로 만들어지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십 대의 근육 단백질 합성률을 백이라고 했을 때 사십 대는 약 칠십 퍼센트, 육십 대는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이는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도 실제로 근육이 되는 효율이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더욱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아나볼릭 저항성이라는 현상입니다. 영국 노팅엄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같은 양의 운동과 영양 섭취를 해도 근육이 만들어지는 반응이 현저히 둔해집니다. 실험 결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이십 대 남성에게 삼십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시킨 후 근육 단백질 합성률을 측정했더니 평소보다 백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남성에게 같은 양을 섭취시켰을 때는 겨우 육십 퍼센트만 증가했죠. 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자극과 더 많은 영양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발견이 있었습니다. 텍사스 대학교 연구팀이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사십 대 이후 근육량 감소 속도는 개인차가 무려 오백 퍼센트까지 차이가 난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나이 같은 성별이어도 어떤 사람은 거의 근육량 감소가 없는 반면 어떤 사람은 매년 이 퍼센트 이상씩 급격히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차이를 만드는 요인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일상활동량입니다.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팔천 보 이상 걷는 사람과 삼천 보 미만으로 걷는 사람 사이에는 연간 근육량 감소율이 무려 삼백 퍼센트 차이가 났습니다. 특히 놀라운 건 계단 오르기의 효과였습니다. 하루에 계단을 백 층 이상 오르는 사람들은 엘리베이터만 이용하는 사람들에 비해 하체 근육량이 평균 십오 퍼센트 더 많았습니다. 이는 일상 속 작은 움직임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두 번째 요인은 수면의 질입니다. 시카고 대학교 수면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하루 육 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들은 팔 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사람들에 비해 근육량 감소 속도가 이 점 삼 배 빨랐습니다. 왜냐하면 성장 호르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깊은 잠을 잘 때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아무리 운동을 하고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 회복과 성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지속적으로 높은 상태에 있으면 근육 분해를 촉진하고 단백질 합성을 방해합니다.
유씨엘에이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근육량이 평균 십이 퍼센트 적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발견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장내 미생물의 역할입니다. 최근 네이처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의 구성이 근육량 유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을 가진 사람들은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해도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이십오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는 장내 미생물이 아미노산의 흡수와 대사에 직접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미 시작된 근육량 감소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아니, 더 나아가서 되돌릴 수는 없을까요? 다행히 답은 yes입니다. 터프츠 대학교에서 실시한 획기적인 연구 결과를 보면 칠십 대 노인들도 적절한 운동과 영양관리를 통해 근육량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저항 운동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강도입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연구팀의 분석에 따르면 자신의 최대 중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운동해야 근육량 증가 효과가 나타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면 주 이 회 이상 한 번에 사십오 분 정도의 저항 운동을 육 개월간 지속하면 평균 팔 퍼센트의 근육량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근육량 감소를 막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젊은 시절의 근육량을 회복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영양 측면에서도 중요한 발견이 있었습니다. 맥마스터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사십 대 이후에는 단백질 섭취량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육 그램으로 늘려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권장량보다 삼십 퍼센트 높은 수치입니다. 더욱 중요한 건 섭취 타이밍입니다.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이십오 그램 이상의 완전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이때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류신 함량이 높은 음식으로는 닭가슴살, 연어, 그리스 요거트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D의 역할입니다. 보스턴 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비타민 D 결핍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충분한 상태의 사람들보다 근육량이 평균 십팔 퍼센트 적었습니다. 비타민 D는 근육세포의 단백질 합성을 직접적으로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피부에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또 다른 숨겨진 요소는 바로 크레아틴입니다. 크레아틴은 근육의 에너지 공급원인 에이티피 재생에 필수적인 물질인데 나이가 들수록 체내 크레아틴 저장량이 감소합니다. 맥길 대학교에서 실시한 메타 분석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에서 크레아틴 보충과 저항 운동을 병행했을 때 근육량 증가 효과가 삼십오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근육량 감소를 막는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우리가 생각하는 복잡한 운동이 아니라 매우 단순한 동작들이었습니다. 스쿼트, 데드리프트, 푸시업 같은 기본 동작들을 정확한 자세로 꾸준히 하는 것이 복잡한 머신 운동보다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본 동작들은 여러 근육군을 동시에 사용하면서 실생활과 직결되는 기능적 근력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사십 대 이후 급격한 운동 강도 증가는 부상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미국 정형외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사십 대 이상에서 운동 관련 부상의 육십 퍼센트가 갑작스러운 강도 증가로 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강도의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매주 오 퍼센트씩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또한 충분한 휴식도 중요합니다. 같은 근육군은 최소 사십팔 시간의 회복 시간을 두고 운동해야 합니다. 영양 보충제를 섭취할 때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고단백식이나 크레아틴 보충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당뇨병이나 고혈압 등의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운동 강도와 방법을 전문가와 상의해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실제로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칠 일 근육량 회복 챌린지를 제안합니다. 첫 번째 주에는 매일 십 분씩 기본 동작들을 연습하세요. 의자에서 일어나기를 십 회, 벽 푸시업 십 회, 제자리 스쿼트 십 회로 시작합니다. 이 동작들은 특별한 장비 없이도 집에서 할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근육들을 골고루 자극합니다. 단백질 섭취는 매 식사마다 손바닥 크기만큼의 단백질 음식을 포함하세요. 아침에는 달걀 두 개나 그리스 요거트, 점심에는 닭가슴살이나 생선, 저녁에는 두부나 콩류를 활용하면 됩니다. 수면은 밤 십일 시 전에 자리에 누워서 최소 칠 시간은 확보하려고 노력하세요. 잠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사용을 자제하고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유지하는 것이 깊은 잠에 도움됩니다. 두 번째 주부터는 운동 강도를 조금씩 높여갑니다. 의자 없이 일어나기, 무릎 푸시업, 더 깊은 스쿼트로 발전시켜 나가세요. 동시에 단백질 섭취량도 늘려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을 목표로 하세요. 세 번째 주에는 저항을 추가합니다. 생수통이나 책을 이용해서 중량을 더하거나 동작 속도를 천천히 하여 근육에 더 많은 자극을 주세요. 이때부터는 운동 후 근육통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근육이 성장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네 번째 주부터는 본격적인 저항 운동을 시작합니다. 덤벨이나 저항 밴드를 활용한 운동을 주 이 회 이상 실시하세요. 각 운동은 팔 회에서 십이 회씩 삼 세트, 세트 간 휴식은 일 분에서 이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콜로라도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시작한 사람 중 삼 개월 이상 지속하는 비율은 불과 이십삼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이상 지속한 사람들의 구십오 퍼센트는 그 후로도 계속 운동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처음 육 개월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무리하지 말고 작은 성취라도 스스로를 격려하며 꾸준히 실천해 나가세요. 개인차를 고려한 맞춤형 접근도 중요합니다. 관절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수중 운동이나 요가 같은 저강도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시간이 부족한 분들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활용해서 짧은 시간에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진전 상황을 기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체중이나 근육량 변화도 중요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변화를 기록해보세요. 계단 오르기가 쉬워졌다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덜 힘들어졌다는 식의 기능적 개선이 더욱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극에 반응합니다. 구십 세가 되어도 적절한 운동을 하면 근육량과 근력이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 대 이후의 근육량 감소는 불가피한 운명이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과 꾸준한 실천을 통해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여러분이 오늘의 선택에 감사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한 노년을 준비해 나갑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근력 운동의 구체적인 방법들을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